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예, 서울 종로구 신교동에서 보내주신 브로셀이라는 이런 브랜드입니다. 아, 사실은 저도 어, 이 브랜드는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요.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 아, 마크가 있는 걸로 봐서 예, 일제 강점기 시절에 한국으로 수입된 기계로 보여지는 아주 오래된 기계가 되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어, 고객님하고 이제 통화를 했는데 어, 이 저 어머니가 사용하시던 유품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점검하고 확실하게 수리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셨어요. 이제 이분께서 말씀하시는데 제가 어, 기계 수리는 이제 하고 나서 통보를 드렸는데 이쪽 부분입니다. 이건 저 북실감기 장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어릴 때 이제 이 따님이시죠. 따님이 어머니 바느질하는 걸 이렇게 볼 때 여기 나무 젓가락으로 이걸 북토리라 그러죠. 그죠? 제가 가끔 가다가 이제 이 부분 부품이 없을 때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나무 젓가락으로 이 부분 어, 북토리를 여기다 대고 감으셔서 감으면서 사용하시는 거를 아, 보고 잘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러면 전체 교환을 해드리겠 할까요? 그냥 원형 이대로 업, 이 부품을 분실한 거예요. 고장나서 이걸 다 빼서 없앤 거죠. 그러니까 요것만 달랑 있었던 이런 부분입니다. 근데 요거를 교체해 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비용이 조금 추가되는데, 예, 따님께서 아마 이 기계를 사용하시려고 이 수리를 의뢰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명감을 가지고 예, 확실하게 예, 재봉틀 예, 수리에 들어가서 이 부분 전체를 다 교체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 북토리죠. 그죠? 요 푸시라고 요걸 눌러서 이렇게 핸들을 돌리게 되면 실이 감기게 되어 있는 예, 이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실패를 꽂아서 이 부분을 통과해서 예, 북실감기 장치 예, 이 부분에 감아서 이런 식으로 북실이 왔다 갔다 하면서 회전하면서 실을 감아서 예, 여기 북집에 넣는 이런 과정이 되겠죠. 그렇죠. 여기다 넣어야 되죠. 그리고 북집에 넣어서 예, 이 부분은 여기 북실을 감는 곳이다 하고 예, 이렇게 어, 잊어버리실까봐 가르쳐 드리는 의미에서 요거는 꼽아서 예, 보내드립니다. 제가 보통 자, 실을 끼우는 순서, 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도 세계적으로 재봉틀 하면 미국, 일본, 아 미국, 뭐 독일, 뭐 중국, 막 여러 회사들이 많다 그러지만 전 세계는 사실 재봉틀 업계는 일본하고 일본에서 장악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세계 여러 나라 아, 미싱 재봉틀 관련된 어, 컨퍼런스 이런 데 참가한 바 있죠. 일본 자놈회사 아, 공장서부터 여러 군데를 참가한 바 있는데, 일본 기술은 재봉틀은 아, 국내에서 판매, 판매되는 재봉틀은 거의 다 일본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생산된 기술들도 어, 재봉틀을 만든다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예, 일본 재봉틀 제조회사들의 하청 공장 내지는 어, 모조품으로 생산되는 이런 브랜드들입니다. 아무리 유명하다래도. 예, 이분도 역시 어머니께서 사용하시던 기계이기 때문에 예, 제가 여기 핸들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 유품들은 핸들로 돌려서 원상 복귀해서 이분께서는 이제 발재봉틀에 발틀이라 그러죠. 길다랗게 생긴 발틀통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북실 감기 장치 교체해 드리고 기계 전체를 수리해 드리고 아, 피대 요 벨트도 제가 준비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가격은 몇천 원 하지 않지만 이 벨트 피대를 이렇게 걸어서 어머니가 사용하시던 발틀에 장착을 해서 쓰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벨트하고 가죽 벨트죠. 같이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이쁘게 바느질 잘 되니까 저도 기쁩니다. 처음에 도착했을 때는 뭐 각종 부품들이 다 빠져나와 가지고 사실 이 개가 몸뚱이만 도착한 겁니다. 이거 뭐 침판, 각판, 뭐 밑에 하부, 북실감기 아무것도 없었고 몸체만 있었어요. 예, 사용을 못하는 상태로 돼 있었는데, 예, 거의 복구를 마치고 지금 거의 완벽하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바느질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면 되는 거죠. 그렇죠? 요, 요게 밑실 부분 뜨지도 않고 박음질 잘 돼서 나옵니다. 예, 일제 강점기 시절에 만들었던, 예, 브레셀이라고 브로셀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영문 맞춤법으로는, 예, 해당되지 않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뭐 저희가 저도 뭐 이걸 저 영상을 찍으면서 미싱 미싱 하지만은 한국어로는 정확한 한국어로는 재봉틀이고 재봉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미국 영어식으로는 sewing machine이죠. Sewing machine, sewing machine이죠. 일본 사람들이 sewing machine이 힘들어서 뒤에 끝전에 미싱 미싱 이러다 보니까 한국에도 지금 뭐 재봉틀로 검색되고 있는 실정이 아니겠습니까? 음, 일단은 뭐 일제 강점기 시절에 일본에서 수입된 걸로 보여지는 재봉틀 수리를 마치고 서울 종로구, 예, 신교동으로 보내지는 이런 기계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예, 그, 어, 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